인랜드 ANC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말씀으로 나를 살피고 말씀으로 주위를 돌아보며 말씀 따라 함께 걸어가는 시간, 우리 시간입니다.
네, 2월 15일 화요일 우리 시간입니다. 다 함께 기도하심으로 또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날 주셔서 저희들 다른 곳에 있지 아니하고 기주 앞에 나와 함께 기도하며 그냥 말씀 듣게 하신 것 하나님 감사합니다. 날마다 숨쉬는 순간마다 하나님 의지하면서 말씀을 비춰보면서 살아야 되지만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연약한 자아가 자꾸 잘못된 길을 따라갑니다. 우리의 믿음 없음을 용서해 주시고 다시 한번 우리 신앙을 다잡는 이 시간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통해 은혜 받게 하시고 또한 들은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며 잘 실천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누가복음 12장 35절에서 48절 보겠습니다. 다 함께 시작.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서 있으라. 너희는 마치 그 주인이 혼인집에서 돌아와 문을 두드리면 곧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사람과 같이 되라. 주인이 와서 깨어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띠를 띠고 그 종들을 자리에 앉히고 나와 수종들리라. 주인이 혹 2경에나 혹 3경에 이르러서도 종들이 그 같이 하고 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너희도 아는 바니 집주인이 만일 도둑이 어느 때에 이를 줄 알았더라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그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하시니라. 베드로가 여짜오되 주께서 이 비유를 우리에게 하심이니까, 모든 사람에게 하심이니까. 주께서 이르시되 지혜 있고 진실한 청지기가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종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누어 줄 자가 누구냐.
주인이 이를 때 그 종이 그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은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참으로 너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그 모든 소유를 그에게 맡기리라. 만일 그 종의 마음이 생각하기를 주인이 더디 오리라 하여 남녀 종들을 때리며 먹고 마시고 취하게 되면 생각하지 않은 날 알지 못하는 시각에 그 종의 주인이 이르러 엄히 때리고 신실하지 않은 자의 받는 벌에 처하리니, 주인의 뜻을 알고도 준비하지 아니하고 그 뜻대로 행하지 아니한 종은 많이 맞을 것이요, 알지 못하고 맞을 일을 행한 종은 적게 맞으리라. 무릇 많이 받은 자에게는 많이 요구할 것이요, 많이 맡은 자에게는 많이 달라 할 것이니라. 아멘. 네, 누가복음 12장 35절로 48절까지의 말씀으로 너희도 예비하고 있으라, 너희도 예비하고 있으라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합니다. 중국에서도 북경에 가시면 여러분 잘 아시는 만리장성이 있습니다. 이 만리장성은 세계 7대 그 불가사의 중에 하나로서 또 크기도 엄청나게 크고 또한 길이, 그 웅장함 하나하나를 우리가 이제 보면서 많은 사람들이 7대 불가사의 중에 첫 번째 으뜸으로 보통 꼽습니다. 이 만리장성은 높이가 9m, 그 너비가 5m, 그 길이는 3,000km나 되는 어마어마한 그러한 성입니다. 그래서 대대로 전쟁이 났을 때에 적군들이 그 만리장성을 함부로 기어오르거나 그것을 뚫기가 어렵다는 것이죠. 자, 그런데 도저히 뚫을 수 없을 것 같은 이 만리장성이 중국 역사 가운데에 정말 허무하게 뚫렸다는 그 사실을 여러분들 혹시 아십니까? 여러 번 그렇게 뚫렸었어요. 왜 성문은 뚫렸을까? 왜 성문은 열렸을까? 그 대표적인 이유가 바로 뇌물 때문입니다. 뇌물. 즉 상대 적국에서 그 성문을 지키는 문지기에게 뇌물을 주고, 그렇죠? 그자가 뇌물을 받고 성문을 그냥 활짝 열어줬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도 보시면 주인이 문지기를 맡은 그 종에게 당부를 합니다. 외국으로 떠나면서 특별하게 주문을 하는데 어떠한 일이 있어도 깨어있으라. 무슨 일이 있어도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서 있어라. 신신당부를 하면서 그렇게 지키라고 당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문지기의 역할이 너무나 중요했기 때문입니다. 만약 그가 깨어있지 않고 자고 있거나 소홀히 하면 어떻게 돼요? 성벽이 아무리 높고 잘 지켜지고 있다 할지라도 설교서도에 말씀드린 만리장성처럼 웅장하고 든든하다 할지라도 아무런 소용이 없다는 것이죠. 그냥 뚫리게 되어 있어요. 오늘 본문의 말씀은 주님 오심을 예비하면서 준비하는 그 기다림의 중요성. 깨어있으라. 너희가 허리에 띠를 띠고 깨어있으라. 혹시 또한 너희 마음 가운데 나태하거나 게을러진 마음이 있다면 다시 한번 각성해야 됨을 이야기해주는 그러한 말씀으로 볼 수 있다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자세히 살펴보면서 주님의 오심을 깨어서 준비하기 위해 꼭 알아야 될 것은 무엇인지, 또한 이 말씀이 오늘 우리가 어떤 교훈과 어떤 당부, 어떤 권면의 메시지를 주시는지를 하나하나 보면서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첫째로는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이 마지막 때에 기억할 것은 주님이 반드시 오신다는 것을 우리가 주의하면서 살아갈 때에 올바로 깨어있을 수 있다. 주님은 언젠가 반드시 오신다. 본문 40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하시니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전혀 예상치 못한 그때에 예수님께서, 인자 되실 주님께서 오실 것이다. 분명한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어떤 찬양의 가사처럼 그날이 도적같이 이를 줄을 왜 너희가 모르느냐. 생각지 않은 때에 주님께서 오신다는 그 말씀을 주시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15장에도 보면 슬기로운 다섯 처녀에 대한 그런 비유의 말씀을 주시고 있는데, 슬기로운 처녀들은 기름과 등을 넉넉히 준비하여서 신랑 되신 예수님을 잘 기다리고, 그렇지 않은 미련한 처녀들은 준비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것을 준비하러 나간 시기, 그때에 주님께서 오신다 라는 어떤 그러한 비유의 말씀입니다. 특히 13절, 마태복음 25장 13절에 보면 깨어 있어야 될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런즉 깨어 있어라. 너희는 그 날과 그때를 알지 못하니라. 언제 어떻게 오실 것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너희는 깨어 있으라. 여러분, 우리가 날마다 신앙생활에서 깨어있는다는 것은 우리가 예배와 기도와 말씀 가운데 늘 신앙의 무장을 하는 거예요. 성령 충만으로 가득 차 있다면, 다시 말해서 우리가 주님의 재림을 늘 기대하고 기도하며 기다리고 있다면 시험에 들거나 죄악에 빠지거나 다른 것에 마음 뺏기지 아니하고 깨어있어 기도하며 주님을 기다릴 수 있다. 특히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결심하였다면, 마음을 먹었다면 그대로 실천에 옮겨야 되는 거예요. 많은 그리스도인들의 문제가 뭐냐? 말은 많이 하는데, 작심은 하는데, 마음의 어떤 결정을 하는데 뭐예요? 실천을 안 해요. 말만 많이 해요. 이렇게 합시다, 저렇게 합시다. 본인이 얘기하고 실천하지 않아요. 그것이 살면서 이루어지지 않을 때는 그 결심, 그 마음 먹으면 뭐예요? 아무것도 아닌 것이 돼요. 맥라건 인터내셔널의 회장인 그 팻 맥라건이라는 분 쓴 책에 그 바보들은 항상 결심만 한다라는 책이 있습니다. 바보들은 항상 결심만 한다. 거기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 바보가 왜 바보냐? 그들이 바보인 이유는 항상 결심만 하지, 항상 거기에 그쳐서 더 이상 실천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내일부터 공부해야지. 내일부터 올바로 살아야지. 내일부터 기도해야지. 내일부터 남을 도와야지. 내일부터 뭐뭐뭐를 해야지. 근데 뭐예요? 정작 그때가 되면 안 해요.
내일부터 뭔가 한다고 하지만 정작 그 순간이 되면 하지 않는다. 결심만 하지 실천을 하지 않기 때문에 그 사람이 바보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주님이 반드시 오신다는 것을 주의하며 깨닫고 살아갈 때에 우리는 깨어있을 수 있고 잘 준비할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그냥 저물 때 오실 수도 있고 해가 뜰 때 오실 수도 있고 또 새벽에 오실 수도 있고 언제 어떻게 오실지 아무것도 모르나 우리가 만반의 준비가 되어 있다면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그러한 삶이 무엇이냐? 우리가 매 순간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정직하고 겸손하고 성결된 삶을 살아가면서 늘 예비하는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그들을 축복해 주신다는 겁니다. 준비되어 있으면 언제 오시나 우리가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우리 모두를 이러한 자들로 성숙되게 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그렇게 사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로는 오늘 말씀에서 우리 마음에 또 새겨야 될 것은 주님이 하신 말씀이 나에게 주신 말씀으로 들릴 때에 우리가 깨어있을 수 있다. 주의 말씀이 나에게 주신 말씀이구나. 그렇게 깨달아 알 때 우리가 깨어서 있을 수 있다. 35절, 36절 한번 찾아 읽겠습니다. 시작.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서 있으라. 너희는 마치 그 주인이 오는 집에서 돌아와 문을 두드리면 곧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사람과 같이 되라. 자, 무슨 말씀을 나오고 있냐면 주인의 당부의 이야기입니다. 너희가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서 있어라. 무엇보다 너희가 기다림에 바로바로 반응하는 자가 되라고 신신당부를 하고 있어요. 누구한테 이야기하고 있죠? 그 주인의 종들에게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너희가 이렇게 해라. 복음서에 보면 주님께서 하늘로 승천하실 때에 그것을 두 눈으로 목격한 증인은 한 500명가량이 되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주의 말씀, 너희가 모여서 기도하라. 그 말씀을 듣고 순종해서 마가 요한의 집에서 함께 모여서 기도한 사람들은 몇 명이었어요? 120명밖에 안 됐어요. 나머지 380명은 어디에 갔습니까? 다 뿔뿔이 흩어졌어요. 요한 마가의 집에 모이지 않고 다 자기 뜻대로 했다는 것이죠. 무슨 말씀이냐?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기도하라고 하신 주의 말씀이 그 380명에게 어떻게 됐어요? 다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린 거예요. 나하고는 상관없다. 주의 말씀이 자기 마음에 들리지 않은 거예요. 여러분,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다른 어떤 사람이 아니라 나에게 주신 말씀이구나, 나에게 하신 말씀이구나, 그렇게 받을 때에 그 말씀이 의미가 있는 거예요. 아, 저 사람이 잘못해서 그래. 그렇지 않아요. 나에게 우리를 깨닫게 하기 위해서 주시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마음판에 새기면서 너희가 이 말씀을 품고 깨닫고 마음에 결심하고 거기서 그치지 말고 실천에 옮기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그 말씀대로 행할 때에 성령의 열매를 맺게 된다는 것이죠. 그 말씀을 우리가 중요하게 여겨야 된다는 겁니다. 살면서 느끼는 것은 많은 분들이 그 의사와 목회자를 이렇게 비교해 봤을 때 의사들이 하는 말을 더 잘 듣는 경향이 있습니다. 왜 그런가? 의사 선생님의 말씀이 자신의 삶에, 건강에 더 영향을 미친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물론 선생님 말씀을 잘 안 듣고 그 말씀을 지키지 않으면 머지않아 곧바로 건강에 큰 문제가 생기는 게 맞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의사뿐만 아니라 목회자의 말씀은 여러분의 영적 건강, 생명, 영혼을 다루는 매우 중요한 문제입니다. 의사 못지않게 중요하며 우리의 삶이, 우리 영적인 모습이 무너지게 되면 육체의 영향에도 크게, 육체에도 크게 영향을 미친다는 것입니다.
의사와 목회자 모두 사람의 생명을 다루는데 둘 다 너무나 중요하고 여러분의 몸과 영혼을 살리는 일을 한다는 것이죠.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주의 말씀을, 성경을 우리가 읽을 때에, 우리 신앙을 통해서 이 생명의 말씀을 들을 때에 그 말씀을 한 귀로 듣고 흘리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주신 레마의 말씀이구나. 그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는 것이 너무나 필요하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 신앙생활을 할 때에 수많은 방해물들이 그 말씀 듣는 것을 방해합니다. 이런저런 모습으로 때로는 걱정하게 하고, 때로는 의심되게 하고, 때로는 마음 상하게 하고, 여러 모습으로 그 말씀이 우리의 마음에 뿌리내지 못하도록 그렇게 시험을 주고 있어요. 이러한 환난의 때일수록 늘 깨어 기도하고 주님을 예비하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그날이 오면 반드시 오시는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오늘 말씀의 설교 제목처럼 너희도 예비하고 있으라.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너희도 깨어 기도하고 있으라. 그러면서 오늘 본문 뒷부분에 보시면 너희가 청지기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너희에게 주님께서 사명을 맡겼다. 이게 우리 모두는 주의 소명을, 주의 사명을 맡은 자입니다. 마지막 때가 되면 셈하는 날이 온다는 것이죠. 얼마나 잘했는지, 그렇지 않은지, 착하고 충성된 종인지, 그렇지 않은지, 우리가 마지막 그때 모두 칭찬받는 주의 종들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늘 깨어있어 기도하며 두렵고 떨림으로 겸손하게 주의 말씀을 행하고 주의 뜻을 이루어가시는 우리 모든 주의 일꾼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누가복음의 말씀을 통해 너희도 예비하고 있으라 라는 귀한 말씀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마지막 그때에 주님 오실 그날에 슬기로운 처녀처럼 오늘 귀한 일을 맡은 일꾼처럼 깨어있어 기도하며 우리의 띠를 띠고 등불을 밝히는 믿음의 일꾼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잘 준비되게 하시고 늘 깨어있어 기도하면서 우리의 삶 가운데 무엇이 잘되고 무엇이 잘못됐는지를 잘 분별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때에 저희들 더욱더 우리 신앙이 나약해지거나 게을러지지 않게 하시고 오늘 더욱더 소망이 풍성해지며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삶, 복된 삶을 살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오늘도 그렇게 인도하시기를 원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 제목 나누길 원합니다. 첫 번째, 오늘 기도의 제목은 주님 오실 그날을 깨어서 잘 기다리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맡은 일에 충성하며 잘 실천할 수 있는 복된 일꾼들로 우리 모두를 세워 주옵소서. 내 맡은 일에 충성하는 일꾼. 네, 두 번째로는 수술을 앞두고 있는 또 귀한 딸 환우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 또한 요걸 계속 몸이 약한 그런 성도들이 많습니다. 그 모든 환우들, 성도들을 한 사람 한 사람 붙잡아 주옵소서. 특히 수술받는 귀한 주의 딸 아무런 문제 없이 잘 수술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또한 수술 끝나고 속히 회복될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고, 이 두 가지 기도 제목에서 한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